안녕하세요. 유건TV의 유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배그고요. 두 명이서 할까, 솔로로 할까, 네 명이서 할까? 두 명이서 하죠. 사녹으로, 사녹으로. 일단, 가자. 일단, 오늘의 목표라기보다는 그냥 오늘은 한 판 하고 두 판 하겠죠? 두 판 하고 세 판 하겠죠? 세 판 동안 뭐 할까? 세 판 하고 뭐 할까? 일단 이 사람을 좀 따라갈게요. 저는 좀 배그를 하는 잘 못해서 일단 이 사람을 따라갈 거기 때문에 따라가기를 해주고, 야, 우왕이다. 아, 지금 저를 때리는 걸까? 일단 이 사람 여기 가기로 했으니까 여기로 표시를 하고 갑시다. 이거 판하고 저는 다른 걸 할 겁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오래 살아남아야 돼요. 최대한. 예? 오, 예. 이걸 최대한 살아남고, 뭐 최대한 많이 살아남으면 1등도 합시다. 1등 하면 좋은 거지 뭐. 슈, 슈, 구독해주세요. 네. 구독에 서러운 유건이. 맞아요. 지금 구독이 너무 서러워요. 구독을 해주십시오. Yes. Yes. 얘가 저보다 빨리 떨어졌네요. 아이씨, 또 앞에 있는 집 털지 진짜. 자기 많은 집 털겠다고. 에휴, 에휴, 에휴. 이걸 먹고. 진통제 먹고 2층으로 올라갑시다. 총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실화냐고. 샷건 한 개밖에 없고.
샷건밖에 없네요? 어떡하죠? 다행, AK로 바꿉시다. 지금 저는 무지 이거를 아주 오랜만에 하는 상태라 아주 못합니다. 그것만 유의해주세요. Yes. Yes. M4 먹을 수 있으니까 저는 M4를 좀 많이 쓰고요. M4가 제일 좋아요. 근데 한 대 맞았네? 누구한테 맞았지? 어딨냐? 이 사람 현질발인가요? 왜 옷이 삐까번쩍하죠? 옷이 좀 삐까번쩍하네요. 이 배율을 여기다 두고 버려. 여기 냠냠 먹고 그 다음에 이제 갑시다. 어디로 갈까? 기절. 어딨어? 죽었다. 죽었어. 물러나기. 저는 도망치도록 하겠습니다. 도망칠게요. 상대방이 나갔네? 제 팀이 나갔네요. 전 지금 아무 소리도 안 들립니다. 소리를 안 켜놨기 때문에 소리 살짝만 켤까요? 살짝만 켰고 그 다음에 오오오 후라이팬 먹어. 그냥 또 다시 먹어버려. 보정기 챙겨주고 이제 올라가고 레드 존 겁나 무섭고 인정하고 지금 무지 무서운 상태야. 그치 다운아?
응.
지금 레드 존과 한 명이 있는 사람을 한 명이 61명 남았네요.
1등 가자! 1등 못할 수도 있거든요. 그 점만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Yes! Oh yes! 예예예예 예예예예예. 빨리 가기 위해 원래 그래? 안 되다. 빨리 가기 위해 이걸 좀 먹고 가죠. 뭐야? 왜 취소된 거죠? 총소리가 어디 쪽에 있는지 모르죠. 저는 솔직히 M4도 좋아합니다. M4랑 M4가 제 스타일이거든요. 다운아, 너 뭐하니?
나 집.
마크?
응.
뭐야, 해제해? 이건 핵사건? 네, 맞습니다. 킬 한 킬. 컬러 코트는 먹죠. 아, 어제 아주 관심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기 좀 있겠네요? 있으니까 위험하기 때문에 가지 않겠습니다. Yes? Oh yes. 갈까요? 어디서 좀 뭘 아주 잘 타는 친구네요. 일단 아주 난장판이네, 난장판이야. 두명 죽네?
오, 다 파츠. 그러기 전에 그냥 이건 좀 버리죠. 필요도 없네. 이거 그냥 안 써. 괜히 샀다. 애들이 따라올 거면 기분 같은 그런 기분. 어디야? 망했다. 리얼 갑분싸. 갑분싸죠? 22등. 잘했죠? 아닌가? 22등을 못한 건가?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클로징을 할게요. 오픈 봐볼까요? 안 좋은 거일 것. 이 세 개가 있네요. 그러니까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